자, 사건 하나 더 보죠. 아파트 현관 앞에 박스를 놔뒀다는 이유로 폭행 사건이 발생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이건 흔한 일 아닙니까?
뭐 자주 발생되고 있는데 이번 사건 같은 건 좀 심각합니다.
네.
지난 이제 3월에 옆집에 거주하는 그 이웃 남성이 그 초인종을 누르고 이 박스를 가리키면서 욕설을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, 그러니까 이제 이 나간 이 남자 주인이 저 박스 때문에 그러냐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다짜고짜로 폭행을 해서 이 남성이 기절을 했다는 거죠.
예, 예. 네, 네.
그리고 난 뒤에 이제 집안까지 침입을 해서 잠옷을 입고 있던 아내와 그리고 이제 장모까지 무차별 폭행을 하고요. 그 당시에 그 집 아이가 7살 된 그 딸이 있었는데 겁에 질려서 커튼 뒤에 숨어 있는 그런 상황까지 갔다는데, 사실 이 그 이웃집이라고 하더라도 12년 동안 같이 살면서 가벼운 목례 정도만 나누고 뭐 실제로 어떤 교류가 없었었는데 이런 그 문제가 발생이 돼서 추가적으로 해코지를 당할까 상당히 피해자가 지금 두려움에 떠는 그런 상황입니다.
예, 전 좀 황당한 게 문제의 남성이 사과를 했다는데 쪽지로 사과를 했대요. 그리고 경찰은 그냥 이사를 가시라 이렇게 했다는데 이게 해법입니까?
지금 이제 구체적으로는 말이죠. 지금 그 경찰 조사를 받고 있는 그 과정에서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가지고 미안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그러니까 이제 이 피해자는 뭐 두렵기도 하고 상대하기 싫어서 얘기를 갖다 답변을 안 하니까 갑자기 큰 소리로 욕을 한다든지 어깨를 갖다 손으로 친다든가 이런 것도 있었고요. 좀 전에 말씀하셨던 것 같이 한 일주일이 지나니까 화분과 쪽지를 갖다가 보냈다는 거죠. 미안하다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이제 사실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뭐 그걸 선뜻 수용하기 힘들어서 그냥 있었는데 나중에는 이 그 쪽지를 갖다가 이렇게 내동쟁이 친 그런 것도 있었고요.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지속적으로 같이 있으면서 어떤 그 불안을 느끼는 그런 상황인데, 경찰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금 이제 이 사람이 어떤 죄로 고소가 됐는지는 정확히는 지금 모르겠으나 경찰들이 참아라. 그리고 뭐 이사 뭐 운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건 경찰들이 그런 얘기를 갖다가 하는 것이 과연 어떤 그 도움이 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
네, 더불어 살아가는 사연인데 참 안타깝습니다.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오윤성 교수님 고맙습니다.